자, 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하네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영상이 끝날 때까지 휴지럭불을 깔 건데요. 휴지럭불에서 저거너트 검이 나오면 영상이 끝난다네. 과연 하네는 몇 트 만에 휴지럭불에서 저거너트 검이 나올지 한번 들어가자. 자, 첫 번째 땅.
감당할 수 있겠어?
아, 이거 한 번에 나와줘야지 재밌는 건데. 자, 그러면 잠깐 휴지럭불 좀 깔아볼게요. 과연 나는 나올까? 자, 우선 한 두 개, 두 개째, 세 개째, 넷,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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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은 빨리 빨리 빨리. 한국 사람은 빨리 빨리. 예.
다, 아, 다섯 번째! 여러분들 안녕. 유바 다섯 번째 만에 나왔네요. 안녕. 안녕.
이 아저씨가 어디다 약을 팔어.
이렇게 끝내면은 나락이겠지?
이제 실전에서 얼마만에 나오는지 기억 없음.
아, 그래야 되나? 자, 그러면 바로 공방으로 가봐가지고 저거너트 모드가 몇 번 만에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봐볼까? 딱 세 판만 돌려볼게요. 일반 럭불에서는 나오는 거 모, 모르거든요. 하네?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일반 럭불에서는 일반 럭불에서는 안 나올, 안 나올 것 같기가. 어, 잠깐만, 휴지 럭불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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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휴지 럭불 여기 떨어진다. 예! 과연 나올까요? 저거너트가 원태! 아, 안 나옴. 망함. 아, 원태는 안 나왔네요. 어딨어? 또, 아, 또 여기 있어? 캐지마 나와! 내 거야, 내 거야! 캐지마 너! 캐지마! 방어해줘! 어디 나오나 나오나? 아, 안 나왔어요. 어, 잠깐만. Huge lucky block 떨어진다. 야, 근데 보라색에서도 떨어진다는 얘기가 듣긴 들었거든요. 보라 럭불을 챙기고 휴지 럭불도 챙기러 한번 가볼게요. 보라 럭불에서 나온 저거너트 검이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하네가. 진짠가? 땅. 아, 우선 아니고요. 땅. 아, 아니네요. 어, 이것도 안 나오네. 자, 휴지 럭불. 저거 휴지 럭불인가? 저 좀 럭불이 굉장히 커 보이지 않나요, 저거? 보라색? 어, 저것도 맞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맞지? 이거 맞을걸? 어, 땅. 잠깐만, 이거 떨어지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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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우선 안 나왔어요. 세 번째 거 깔 때는 안 나왔습니다. 휴지 럭불 떨어진다. Nice. Huge 럭불 떨어진대요. 자, 휴지 럭불이 떨어집니다. 자, 우선 한 명 잡고. 어, 어디, 어디로 떨어졌어? 어디로 떨어졌어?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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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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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저기 있어? 오케이. 갑니다. 킹깡, 킹콩, 깡, 킹콩, 땅. 하하! 세, 아, 안 나왔노? 안 나왔는데? 잠깐만, 가방! 아, 나 바보같이 가방 버렸다. 어, 잠깐만요. 나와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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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볼래.
낑, 꽁, 깡, 낑, 꽁, 깡, 띵, 오! 아, 아! 어, 어, 떨어지는 줄.
아이고 난!
어, 어디, 어디로 떨어졌어? 갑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자, 이번엔 나올래나? 저거너트 거미시여 나와라! 응, 안 나와. 또 그기야? 어, 그쪽에 있어? 오케이. 자, 휴즈, 저거너트의 거미시여 나와라!
응, 아니야.
아, 안 나오누. 아, 까비. 자, 첫 번째 판은 이십 분 동안 우선 안 나왔습니다. 과연 두 번째 판에서는 나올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어, 내돈내산이야. 오, 저기 huge luck ball 두 개. 바로 간다. 깡띵똥 깡띵똥 나오나요?
자, 들어가자.
저거너트 안 나오네. 잠깐만. 아, 가방 사라졌어. 아, 가방! 가방! 아, 진짜! 아! 아, 가방 사라졌어. 아! 자, 헤드헌터 나옵니다. 어, 헤드헌터 나옵니다. 헤드헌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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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너트 과연!
응, 아니야.
빰빰빰빰빰빰 안 나오네. Huge luck ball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어디야? 아, 거기야? 어. 하나, 둘, 제발! 제발! 제발 저거너트!
응, 아니야.
또 어딨어? 또 어디야? 또 어디야? 거기야? 거기 위에서, 위에서 나왔어? 어디, 어디서, 어디서? 오, 제발! 저거너트!
응, 아니야.
아, <laughs> 안 나오네. 아, 한 명 컷. 안 나온다. 이제 끝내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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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 지지. 음, 지지. 자, 끝내도록 합시다. 뭐, huge luck 안 나왔으니까. 자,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쉽게, 시, 아쉽게 실패. 찐 무섭네. 어, huge luck ball 나온다. 얘들아, huge luck ball 위치. Huge luck ball 위치 삽니다. Huge luck ball 위치 어디야? 어, 떨어졌어. 어디야? 위야? Huge luck ball 어디야? 깡하고 떨어졌는데? 핑. 어, 어, 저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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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상대기지야? 왜 상대기지다. 나 풍선 있거든? 풍선을 어떻게 안 될까? 어, 자, 갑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응? 깡깡깡깡. 아, 일로 저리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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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로. 오! 아, 아, 아! 잠깐만, 나 죽는다.
한 번만 봐달라니까!
나, 쟤 죽었다. 나이스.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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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안 돼! 안 돼!
한평생이 지난 후.
아, 이제 십 초 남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내 거야. 쟁, 어? 건드리지 마삼. 이거 내 거라고요. 선생님, 여기 오지 마. 가만 안 둡니다. 깡깡깡 띵동땅 띵땅. 저거너트. 오, 나왔다! 나왔다! 이거지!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잠깐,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아, 나오긴 했잖아. 아, 나왔잖아. <laughs> 잠깐만, 나왔잖아. 저거 먹어야지. 야, 방해하지 마, 이 새끼들아. 야, 아, 나왔다고. 나왔잖아. <laughs> 방해하지 말라고.
넌 못 지나간다.
아, 방해하지 말라고. 어, 내가 이, 이 순간을 얼마나 기대했던지. 어, 잠깐만, 아이템 다 사라졌다. 얘들아, 일반 럭블에서도 저거너트가 나오는군요. 이야, 완전 대박이잖아. 어, 변신까지 끝났고요. 저 기지 한번 들어가가지고 한번 또 무쌍 한번 찍어봐야 되겠군요. 어, 되네? 어, 이 챈드 됩니다. 야, 야, 너무 너무 약한데? 아, 너무 약한데? 너무 약한데요? 잠시만요. 아, 너무 약한데? 잠깐만, 너무 너무 약한데? 너무 안 좋은데? 야, 피, 피쳐, 피쳐, 피쳐. 야, 아, 그 스탯 뽑아, 스탯 뽑아. 진짜 약한데요? 야, 자, 나의 이길 수 있는 도움이 될 만한 거, 도움이 될 만한 거. 아, 우선 그래, 우선 풍선, 풍선, 아, 풍선도 못 먹어요? 야, 떨어지면 죽으라고 풍선도 못 먹어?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laughs> 아, 못 사네. 안 좋은데? 잠깐만, 내 앞에, 우선 내 앞에 그 나온다. 어, 좋았어. 이거는 하늘에 주신 행운의 선물. 아, 갑옷은 못 먹잖아.
이 양아치야.
야, 좋았어, 좋았어. 야, 어떻게든 버텨. 잠깐, 피 없어, 피 없어. 들어와. 좋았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한 명만 조져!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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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라고, 조져, 조져. 아! 개사라. 아, 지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그너트를 먹어보긴 했지만, 아, 저그너트 댕 안 좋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저그너트 어, 공방에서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곧 키트 이벤트 할 거거든요. 구독을 눌러야지 키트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 있겠죠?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 모두 안녕! 유바유바 안녕 안녕.
안녕? 잘 봤나요? 여러분들이 봐줘서 고맙고 사랑한대. 이 영상이랑 이 영상도 재밌는데 뭐 봐주면 좀 고마울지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